이번에는요, 프라이팬 이미지를 갖고 와서 배경을 지운 다음에요, 거기다가 피자 그림을 한번 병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자, 비어있는 곳을 하나 가져오시고요. 삽입에 그림 들어갑니다. 삽입에 그림. 그래서 프라이팬 이미지 하나 가져올게요. 자, 프라이팬 이미지 하나 가져오십시오. 갖고 오셨는지요? 자, 여기다가 배경 제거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배경 제거 클릭해 주십시오. 자, 배경 제거 클릭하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분홍색으로 변합니다. 어, 분홍색으로 변했어요. 그 중에서 어떻게 한다? 아, 이 조절점이 내가 원하는 부분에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 조절점부터 먼저 조절하시는 거예요. 나중에 자꾸 하시다면 제거할 영역 표시 저걸 자꾸 먼저 하려고 하시거든요. 그게 아니라 요 조절점부터 먼저 내가 필요한 그 부분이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그래서 여기부터 영역부터 먼저 확대를 합니다. 자, 이렇게 확대를 하고요. 이렇게 해서 만든 다음에 어? 이렇게까지 다 하니까 후라이팬이 딱 나왔는데요? 됐네요? 하시겠는데 요쪽에 있는 요 손잡이 있는 동그라미 요것도 지워버리고 싶지 않으세요? 자, 요럴 때 병, 제거할, 제거할 영역 표시 클릭을 해주고요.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가, 마우스가 보시면은 그 연필 그림으로 되어 있죠. 마우스가 연필 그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연필 그림으로 되어 있을 때 요 손잡이 안에 동그라미를 클릭 해주면 그 부분이 빼기 동그라미가 되면서 그 부분이 지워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왼쪽 상단에 변경할 내용 유지 클릭하면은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배경 이미지가 싹 지워졌습니다. 너무 복잡한 건 안 되겠죠. 예, 이렇게 단순한 거. 너무 복잡한 거는 김프나 포토샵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안에다가 피자 그림을 넣기 위해서요. 저희 빈 곳 한번 누르시고요. 빈 곳입니다. 안전하게 빈 곳은 슬라이드 밖에 회색 영역이 제일 좋습니다. 빈 곳 클릭하시고 타원 클릭하신 다음에 후라이팬을 덮도록 이렇게 동그라미를 하나 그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보시기 좋으시라고 색깔을 바꾸는 거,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도형 채우기를. 근데 굳이 바꾸실 필요 없어요. 도형 가서 없음, 도형 채우기. 색깔 바꿨는데 여러분 색깔 바꾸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있으셔도 돼요. 동그라미 딱 맞게 만드셨습니까? 그리고 나서 또 빈 곳을 클릭합니다. 빈 곳. 그 다음에 삽입 클릭하셔서 그림으로요. 병합하고 싶은 피자 그림을 갖고 올게요. 피자 그림을 적당히 줄이고요. 이 피자 그림 위로 저 동그라미 그림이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피자를 나중에 갖고 왔으니까 동그라미 위로 얘가 피자 그림 나왔죠. 그래서 이 동그라미 타원 도형을 클릭, 마우스 오른쪽 맨 앞으로 가져오기, 맨 앞으로 가져오기 클릭 해서 얘를 앞으로 보냅니다. 앞으로 보내서 내가 원하는 곳, 어느 곳을 원하나 원하는 곳에다 가져다 놓으시고요. 피자 그림을 조절하시거나 위치를 바꾸시면 됩니다. 자, 이제 피자 그림 먼저 클릭입니다. 조심하세요. 피자 그림 먼저 클릭입니다. 클릭, 시프트 누르면서 타원 클릭. 조심하십시오. 시프트 누르면서 타원 클릭.
피자 그림 클릭, 시프트 누르면서 타원 클릭. 자, 회전 핸들 두 개 있는 거 보이시죠? 같이 선택하셨습니다. 이거 순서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리기 도구 서식입니다. 조심하세요. 서식 두 개예요. 그림 도구 서식, 그리기 도구 서식. 서식이 두 개입니다. 그리기 도구 서식이에요. 그리기 도구 서식 클릭하시고요. 왼편에 도형 병합이 있습니다. 도형 병합 중에 뭘로 해요? 이거 뭘로 하는지 외우지 마시고요. 마우스를 하나씩 갖다 댈 때마다 그림이 알아서 바뀌어요. 어어어, 교차네, 교차. 교차로 하니까 안에 동그라미 피자만 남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걸로 해요? 외우지만, 외우는 거 아닙니다. 갖다 대면 그림이 보이니까 그림으로 하는 겁니다. 교차 클릭 하시면은 이렇게 피자 그림만 남게 되고요. 이 피자 그림을 후라이팬 그림 위에다가 얹으면 되고요. 얹은 다음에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두 개 같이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그룹, 그룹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룹으로 만들면 내가 원하는 대로 갖다 놓으면 되고, 내가 반대 방향 놓고 싶다 그러면 회전해서 이렇게 가져오시면 되죠.